가족이죠. 시설장님도 가족이라 생각하시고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버팀목이 되조, 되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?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아니, 뒤에 변호사 하면 또 이제 생각나실 텐데. 네.
그러게요, 진짜.
그럼 혹시 네.
네.
제가 이거 이게 이게 어. 그
사건의 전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.
저는 십이월 말부터 아름다운 집에서 일하게 된 이수성이라고 합니다. 보육사다 보니까 애들이 생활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옆에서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. 주로 식사나 청소나 각종 애들 위한 서류 작업까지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 평범한 가족이었고요. 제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어릴 때부터 다니게 되었어요. 근데 중학교 때 지역아동센터를 알게 되어가지고 그때부터 시설장님과 성인 될 때까지 연락을 한 다음에 사회복지사를 추천하시고 그랬습니다. 제가 몸으로 좀 병약하기도 했고 시설장님도 어느 방면에서 좋게 보신 거겠죠? 그래가지고 성인 될 때까지 공부할 때 계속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계속 해주셨습니다. 거진 제가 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스물여섯 살까지니까 대략 십몇 년을 같이 배웠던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많이 믿음을 드리려고 하는 편입니다. 저희 집에 있는 애들은 세 명이고요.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자립하는 애들이 두 명이고요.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가는 게 한 명, 한 명이고, 저희 아름다운 집은 아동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양육을 하고 개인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동생활 가정입니다. 오히려 세 명밖에 없어가지고 더 집중할 수 있던 것 같아요. 여기서 더 많아지면은 조금 더 활발해지겠지만은 조금 더 집중을 좀 더 분산이 되는 느낌이 있지 않을까. 왜냐하면 방도 딱 세 개다 보니까 애들한테 딱딱 개인적인 공간이 생길 수도 있고 자기만의 프라이버시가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. 결국은 애들은 다 각각의 개인 사생활이 있는 거고 개인적으로는 제일 이상적인 아이들의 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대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삼월 초에 늦어도 중반에 나가야 된다 생각합니다. 근데 애들이 딱 하는 말이 있죠. 집 얻고 싶으면은 대학을 갔는데 대학을 가니까 집을 안 준다고. 그래가지고 결국은 자립을 한 후에 빠르게 지자체 공무원들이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집을 빠르게 얻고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 엘에이치에서 집을 구할 때 이번 소년소녀 가장 임대 전세가 일억 삼천만 원으로 제한이 되어 있고요. 하지만 그것도 다 주는 게 아니고 갚아 나가야 될 애들 빚이라서 거기에다가 애들 가전제품이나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다른 가전제품 같은 거를 주기도 하거든요. 그 외에는 자립한 후에 애들이 또 받을 수 있는 돈 교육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애들이 살아가는데 주거 환경이나 주변 환경에서 영향이 많이 받듯이 좀 애들이 주거 환경이 나아지면은 애들도 좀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교육이 중요한지라 그냥 일반적인 산수나 국어 그런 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뭐 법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주식, 부동산 그런 문제들을 좀 더 알려주거나 교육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유가 있다면은 좀 더 개선이 되는 게 제일 좋겠죠. 어차피 사람이라는 게 있다 보면 욕심이 많다 보니까 애들도 살다가 좁아진다 생각하면은 좀 큰 데로 가고 싶은 애들도 보기도 했고, 결국은 애들은 자립하기 때문에 자립하기 전까지도 좀 편하게 있기 위해서라도 좀 더 편안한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게 저희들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그래도 애들 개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었을 때 제일 좋고요. 알 수 없는 뭉클함도 느껴지고요. 요즘 애들 자립할 때 집을 구하는 문제라든지 뭐 어떤 절차가 안 돼가지고 그런 걸 같이 가가지고 직접 현장에서 어떻게 풀어가는지를 전 직접 같이 가거든요. 어떻게 처리되는지, 뭐가 필요한지 옆에서 계속 보면서 잘 배우고 있습니다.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한데요. 후원금이 들어오면은 애들 먹을 것도 많이 지원해 줄 수 있고 교육의 질이 바뀔 수도 있고 주거 문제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작은 돈들이 모여가지고 불려져 가면은 바다같이 커질 수도 있으니까요. 저희는 계속 그 돈을 받고 애들한테 좋은 쪽으로 써야 되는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애들이 자립 후에 많이 고립이 된다고 알고 있어요. 그렇게 되지 않게 후원자분들께서 계속 관심과 애정을 가져다 주시면은 저희가 애들한테 잘 전달해주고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 일을 하면서 애들하고 노는 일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선생님들도 다 놀아주시고 하시거든요. 결국은 애들하고 맞닿아 있는 이 순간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야 뭐 허락만 <laughs> 된다면 꼬꼬마 애들보다는 그래도 이야기하고 풀 수 있거나 아니면은 말할 수 있는 중고등학생 애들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애들이 대학을 가고 졸업을 하고 자립을 하고 혼자서 스스로 서, 사는 게 끝이 아닌 저희가 그 후로도 좀 더 금전적이나 아니면은 물질적인 지원을 하는 게 끊임없는 관심을 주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자, 가족이죠. 시설장님도 가족이라 생각하시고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버팀목이 되죠, 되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